안녕하세요, 찰리입니다. 오늘은 평소 스케줄이랑 좀 다르긴 하지만 한 가지 공지사항이 있어가지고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그간 제가 인스타그램 컨텐츠를 좀 올렸는데 아직 강의로 만들기에는 조금 모자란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좀 최대한 빨리 이제 알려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어서 워크샵을 하나 개최하려고 하거든요. 강의는 아니지만 실제로 하나의 인스타그램 에이전시처럼 이 운영하는 방법이나 세팅을 같이 해보는 그런 실무를 같이 해보는 그런 기회를 좀 가져볼까 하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가끔 가다가 이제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속 계세요. 그러니까 저는 해외에서 인스타그램 대행사를 하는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뭐 이런 식으로 걔네들은 한다라고 계속 컨텐츠에 올리니까 그럼 걔네들 진짜 어떻게 쓰는지 어떤 툴을 사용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 그러니까 한국에 계신 대행사 분들이죠. 그런 분들도 계시고 한국의 대행사랑도 몇 군데 이제 연락을 했는데 뭐 좀 새로운 전략 같은 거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이제 저도 한때 이제 한 300개 정도까지는 인스타 계정을 운영을 했었거든요. 근데 제 친구들은 이제 몇천 개, 뭐 한 5,000개, 6,000개를 혼자서 운영하는 친구도 있고 하니까 그런 계정을 운영하면서 뭐 어떤 식으로 이제 자기네 상품이나 서비스를 홍보하는지, 뭐 고객이랑 어떻게 소통하는지 이런 거를 좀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어떻게 이런 결과를 낼 수 있는지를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렇게 막 이건 한 계정이거든요. 그러니까 4월 20, 여기서 잘렸는데 4월 25일부터 5월 14일까지 하루에 뭐 항상 100명은 아니지만 최소한 뭐 70명 이상, 여긴 아니네요. 맨 위는 아니네. 70명 이상의 팔로워가 계속 생기는, 그러니까 여기 최종적으로 55,000명 정도 되는 팔로워를 갖고 있는 계정이고, 또 뭐 이 11,000명 정도 있는 계정, 이것도 한, 처음에는 이렇게 이거는 그나마 요 계정은 좀 생긴 지 오래돼 가지고, 그리고 아마 여러 개 부계정을 안 붙여서 이 정도인데, 부계정을 많이 붙이고 처음에 시작할 때는 이렇게 성장이 좀 빠른 편이에요. 그래서 이런 걸 어떻게 하는지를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에는 굉장히 여러 인스타그램 전문 에이전시들이 있고 대행사들이 있고 서비스를 많이 제공하고 있는데도 좀 아직은 대부분 이 좋아요나 팔로워를 판매하거나 아니면은 최신 게시물을 도배한다든지 하는 다양하지가 않아요. 몇몇 가지를, 아니면 그게 고객들이 그것만 원해서 그런 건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 실제로 제가 알고 있는 그런 대행사들이 하는 서비스는 잘 제공을 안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좀 그에 반해서 인스타그램 쪽은 알고리즘을 바꾼다든지 아니면 정책을 바꾼다든지 이게 굉장히 변화무쌍하고 또 이 좀 강력하죠. 한 번 바꾸면 대행사들이 우수수 떨어져 나가는 그런 결과를 이제 낳고 있기 때문에 좀 그런 흐름을 따르지 않으면 인스타그램에서 어렵게 키운 계정을 잃어버린다든지 아니면은 브랜딩을 했던 그 계정 자체가 사라져 버린다든지 그럴 수 있으니까 조금 아쉬울 수 있잖아요. 그리고 또 가격도 해외에 비해서 조금 비싼 편이거든요, 아무래도. 근데 실제로 직접 이 해외 에이전시들이 하는 방법을 쓰면 이제 그렇게 비싸지 않은 가격에 그런 고도의 서비스를 자기가 자신이 운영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직접 운영이 가능하도록 하고 싶어서 이제 워크샵을 진행을 하게 하자라는 생각을 하게 됐는데요. 얼마나 많은 분들이 신청하실지는 잘 모르지만 저도 워크샵 요번 거는 처음이니까 그렇게 많은 분들을 모집할 생각은 없어요. 하지만 그래도 몇몇 분이 오셔가지고 아예 그냥 세팅 처음부터 끝까지 같이 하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내용을 할 것이냐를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인스타그램 전략 이론은 일단은 포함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인스타그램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해야 되는지. 근데 이게 계정을 운영하는 게 아니라 이제 보통은 계정을 운영하는 거를 이제 생각을 하시는데, 저는 계정들을 운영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모든 계정이 다 똑같지는 않습니다. 쓰고 버리는 계정이 있고요, 부계정이 있고, 그 다음에 실제 메인 계정이 있고 다양하거든요. 그런 계정들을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전 세계 인스타그램 운영사들, 대행사들의 스탠다드 툴이 Jarvee라는 게 있어요. Jarvee tool. 이거를 소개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 서비스를 사용을 할 때, 이 툴을 사용을 할 때 필수적으로 활용하셔야 되는 서비스를 소개를 해드리고, 그리고 제가 직접 쓰는 그런 서비스들을 추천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가장 믿을 만한 소스들이고 가장 안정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고 그나마 저렴한 그런 서비스들을 이제 추천을 드릴 예정이에요. 툴을 어떻게 세팅을 해야 되는지, 좋아요, 선팔 언팔, 그 다음에 reposting 하는 거, 그냥 계정을 자동으로 돌아가게 만드는 방법이에요. 그 다음에 DM은 어떻게 보내야 되는지 등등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최신 전략 두 가지, 부계정 운영에 대해서 제가 그렇게 오랫동안 얘기했는데 제가 이 툴을 사용을 해서 어떻게 부계정 운영을 하는지, 그리고 그 이외에 한 가지 가장 최신 전략, 이 6월 달에 2018년, 19년도 6월 달에 그 인스타그램이 엄청난 한 2주마다 한 번씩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하다 보니까 이런 대행사들이 많이 떨어져 나갔거든요. 그런 대행사들조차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 기적처럼 나타난 그런 <laughs> 전략이 하나 있어요. 그 전략도 같이 공유를 해드릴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몇 달 안 된 전략이니까 아직 그렇게 포화 상태가 안 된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전 세계에서 그나마 몇몇 안 되는 사람들이 쓰는 것도 같이 쓰시면 좋겠죠.
언제 할 것이냐가 문제인데요. 저는 일단은 서울에 있는 강남 강의실에서 할 예정이고 오프라인으로 진행이 될 거예요. 그리고 8월 31일과 9월 1일, 그러니까 토요일, 일요일 양일간 2시간에서 3시간 정도를 진행을 할 생각입니다. 오프라인에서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이론은 진짜 최소화하고 이론보다는 툴을 어떻게 써가지고 뭐 계정을 100개, 200개, 300개 어떻게 돌리느냐 이게 더 중요한 거니까 실습을 최대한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처음에 오셔서 툴 아직 다운로드 안 받은 상태 툴 다운로드 받고 세팅하고 계정 집어넣고 이런 것까지 다 이제 같이 하실 거고요. 실습할 때 이제 인스타그램을 아무거나 쓰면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죠. 메인 계정이 있고 부계정이 있고 이제 그러니까 버리는 계정이 있는데 처음에 쓰실 때는 계정들을 많이 잃어버리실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인스타그램 계정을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계정을 쓰시면 그 계정이 사라져버려서 정지가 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제가 연습해 볼 수 있는 인스타그램 계정을 5개씩 모든 참여자분들한테 제공을 할 예정이거든요. 인스타그램 계정 만드는 게 어려운 건 아닌데 이게 나중에 뭐 한 처음에 한두 개 한 건 상관없지만 100개를 갑자기 운영을 해야 된다 생각해보세요. 그럼 인스타그램 계정 100개를 어디선가 마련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 것들 좀 이제 힘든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 같이 한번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5개를 드린다 그 얘기였고, 그 다음에 이 워크샵을 하면서 제 개인적인 목표라고 하면 이 Jarvee라고 하는 툴에 대해서 좀 이해를 시켜드릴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 자동화라고 하는 부분, 그리고 한 계정이 아니라 수십 개, 수백 개 계정을 어떻게 운영해야 되는가에 대한 부분을 좀 같이 이해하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Jarvee라는 툴이 최고 들어가는 게 150개거든요. 그래서 150개까지 어떻게 운영을 할 수 있는지, 또 Jarvee 툴을 여러 개를 사면 어쨌든 궁극적으로는 무제한 계정을 운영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됐을 때 자신 있게 그 계정들을 다 하나하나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것, 자신감을 고취시키는 게 약간 제 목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해외의 그런 인스타그램 에이전시들이 사용하는 전략 두 가지를 알려드리는 것도 있고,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는 뭐 옛날부터 사용되고는 있지만 그게 계속해서 사용되면서 어느 정도 계속 좀 변신에 변신을 거듭한 전략이 하나 있고, 그게 이제 부계정 운영 전략이고, 그 다음에 6월 달에 업데이트를 하면서 이제 최신으로 나온 전략이 있는데 그 두 가지를 하고요. 그 다음에 그 두 가지를 합해서 저만의 전략이 있는데 그 전략까지 뭐 시간이 될 경우에는 어떻게 하는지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워크샵에 참여하신 분들은 이 전용 질의응답 채널이 있을 거예요. 이제 제가 전달 드릴 텐데, 그 채널을 통해서 서로 이제 뭐 새로운 방법도 공유하시고 이건 왜 안 되냐 저건 왜 안 되냐 하면 서로 도울 수도 있고, 저도 이제 메일 들어가서 답변 드리면서 좀 빠르게, 왜냐하면 인스타그램 자체가 너무 빠르거든요. 그러니까 아마존 같은 경우는 뭐 6개월마다 한 번씩 혹은 1년마다 한 번씩 정책이 바뀐다라고 하면, 인스타그램은 2주마다 한 번, 3주마다 한 번 이렇게 바뀌다 보니까 좀 빠른 그런 채널이 필요할 것 같아서 하나 전용으로 마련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것도 유료긴 하지만 그렇게 비싸진 않을 거거든요. 하지만 유료일 경우에는 모든 게 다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하기 쉬운데 추가 비용이 있을 거예요. 뭐 크진 않지만 괜히 왔는데 이거 사야 돼 라고 생각하실까봐 미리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Jarvee tool 비용은 포함되지가 않아요. Jarvee tool은 제가 판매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를 공짜로 드릴 수가 없어서 Jarvee tool 비용은 포함이 안 되고, 얼마 안 해. 막 한 달에 한 3만원? 뭐 그 정도밖에 안 하니까. 그리고 proxy는 진짜 필수거든요. proxy 없이 하셔도 되긴 하는데 그렇게 되면은 매일매일 계정이 죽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proxy는 필수라고 생각을 하시고 하는데, 우리나라에서 이제 proxy를 구매하려고 하시다 보면 데이터 센터 proxy인데도 불구하고 뭐 한 달에 10,000원, 뭐 한 달에 9,900원 막 이런 경우가 많은데, 제가 알고 있는 그런 서비스를 좀 몇 개 추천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그건 별로 비싸지 않아요. 개당 뭐 비싸면 3,000원 정도 하는 거고요. 한 달에 그런 게 있고, 그다음에 SMS 비용, 이게 툴을 사용하다 보면 이 실제 사람인지 인증하라고 할 때 이메일을 보내는 경우도 있는데 문자를 보내는 경우도 있거든요. 문자를 보냈을 때 SMS 인증 비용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서버를 운영하시겠다면 서버 비용은 뭐 필요하겠죠. 근데 여기에서는 서버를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해서는 포함을 안, 이번 워크샵에서는 포함이 안 돼 있거든요. 나중에 혹시 뭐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면 그거는 포함할지 모르겠죠. 이번에는 포함이 안 되지만 서버를 어떻게 운영하시는지 안다면 서버 비용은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추가 비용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 가격은 제 원래 강의들보다는 쌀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분들이 신청하실지를 일단 보고 싶어서 가격은 지금 공지드리지 않지만, 이 아래 영상 아래를 보시면 어디에서 신청하는지가 나오거든요. 신청하시는 분들께만 이제 가격과 뭐 신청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신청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혹시 질문 있으시면 아래 댓글이나 이메일이나 뭐 플러스 친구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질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간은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8월 31일에서 9월 1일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전에 아마 마감이 될 테니까 뭐 너무 많이 오면 아마 선착순으로 자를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최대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미리미리 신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